서브 작가님, 한 가지 질문해도 되나요? 우리 남편 어디가 좋던가요? 외모예요? 성격이에요? 능력이에요? 박재윤 씨 내 남편이에요. 대답해봐요. 이분한 만날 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위로 오빠 있고 명친 부모 다 계시고. 부모님 아세요? 막내딸이 처자 있는 남자랑 연애하는 거? 밥이나 먹고 얘기나 하는 사이는 아니고. 여행도 갔었죠? 얼마 전에. 싱가폴. 연애라기보단 명백한 불륜인데. 불륜 정의가 어떻게 돼요? 국문과 출신의 작가님 잘 알겠네. 꿀 먹었어요?